본 대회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릴 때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산광역시 정건영 체육진흥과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부산광역시 체육회 김동준 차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하이원 리조트 박광명 상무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부산스키협회 우성호 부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부산광역스키협회 김태순 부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부산광역스키협회 이철원 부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이 밖에도 부득이한 사정으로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하였지만 축하의 하한을 보내주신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단법인 대한스키협회 및 경남, 광주, 대구, 울산, 전남, 전북 스키협회에서 하한 보내오셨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감사패 증정이 있겠습니다. 이번 대회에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하이원 리조트에게 감사패 증정이 있겠습니다. 하이원 리조트를 대표하여 박경명 상무님께서 감사패를 받겠습니다. 부산 스키대회 성공적 개최를 위해 물심양면으로 협조해 주신 그 고마움에 깊은 감사의 뜻을 입회에 새겨드립니다. 이천십삼 년 일월 십삼 일 부산광역시 스키협회장 고강준.
지금부터 대사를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산 스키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번 대회에 참가하신 선수 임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곳 강원도 하이원 리조트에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제이십팔 회 부산광역시장배, 협회장배, 교육감배 스키대회에 참가해 주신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스키 가족 여러분, 개선된 새 아침에 백두대간의 중심에 자리 잡은 백운산 기슭에 위치한 하이원 리조트에서의 대회 개최는 미지를 향한 저희들의 또 다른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스키 가족 여러분, 우리 부산은 지리적인 여건과 기후 등 동계 스포츠 여건이 매우 열악함에도 불구하고 날로 발전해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동계체전에서도 스키 부문 종합 삼 위를 차지했고, 작년에도 우선 시드를 물리치고 종합 오 위라는 놀라운 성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여기 계시는 선수 여러분의 피나는 노력과 지도자 여러분의 탁월한 통솔력과 학부모 여러분의 아낌없는 애정과 성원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저희 협회 임원들은 가일층 노력하여 선수 육성과 꿈나무 발굴에 더욱 정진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선수단 여러분, 스키는 하얀 선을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제이십이 회 부산
좀 앉으시고 편하게 좀 앉으시고 하시죠. 선수들.
네, 편하겠습니다. 네, 선수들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이십이 회 부산광역시장배 스키대회, 제팔 회 부산광역시 교육감배 스키대회, 제이십팔 회 부산광역시 협회장배 스키대회가 이번을 애를 써오신 부산광역시 스키협회 고광준 회장님, 우승호, 김태순, 이철원 부회장님과 각 이사님께 그리고 이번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대회가 성공해서도 매년 우수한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 부산의 스키 선수 여러분들께서는 평소 갈고 닦아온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여 대회에 참가하신 스키 가족 여러분, 가족 상호간의 화합과 친목을 다지는 소중한 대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건승과 행복을 기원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서
이천십삼 년
제이십이 회 부산광역시장배 스키대회, 제팔 회
부산광역시 교육감배 스키대회, 제이십팔 회 부산광역시 협회장배
스키대회에 참가한 우리 선수 일동은 대회 규정을 준수하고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하여 최선을 다할 것을 선사합니다.
대회
이천십삼 년 일월 십삼 일 선수대표 부민성
민서영.
경기는 아데네 육 번에서 개최가 됩니다. 어, 지금 전면 슬로프를 봤을 적에 제일 우측에 있는 슬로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내일 집합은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저희들이 예전에는 조금 일찍 시작을 했습니다만은 이번에는 어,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어, 아데네 육 스타트 라인에 다 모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초등부부터 어, 바로 연속으로 이 회 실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전에는 시점하게 전부 다 출발함과 동시에 어, 시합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개회식을, 네, 야간 스키 타실 분은 리프트권을 꼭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리프트권하고 시합 출전하실 선수는 자켓을 내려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